그런 거.
테이저건은 그 소감이 어떠셨어요, 테이저건?
아, 근데 근육이 한꺼번에 꽉 힘이 들어가지고 이제 안 돼, 어떻게도 못 움직여. 아, 이렇게 돼가지고 와, 대박이야.
그걸 왜?
아니, 근데 영화 아니면 그 드라마 아니면 진짜 뉴스 같은 거 그런 거 보면서 어떤 느낌인지 먹고 나서 맛이 없다, 맛이 있다고 하는 거 판단하고 싶은 사람이라.
토크가 중독성이 있어. 왜 해보고 싶지?
설득력이 좀 있죠.
테이저건. 아니, 안 죽잖아.
예, 안 죽고 근데
나는 테이저건 맞는 연기를 했으니까.
아,
웅남이라고 이제 곰이 사람 된 얘기에서 곰인 거야. 5방까지 내가 <laughs> 견뎌야 되는 건데 그걸 맞으면 이제 더 표현하기가 그러네.
예를 들어서 그리고 옛날에 일본의 야쿠자 친구들은 뭐 잘못이 하면 이게 왼손 손가락 다 자르거든요. 그게 자기가 해야 돼요. 자기가 옛날에 친구 형도 이게 자르는 친구 있는데 자기가 잘라야 돼요. 근데 이게 그 줄이 엄청 세게 묶어요.
한 번에 안 잘리잖아.
계속 묶으면 이게 피가 안 통하잖아요. 이렇게 그 감각이 없은 정도로 만들어요.
그럴 때 자른.
그럴 때 한꺼번에 계속 했다가 딱 해야 되는데 이게 큰 거 있어요. 또 근데 한 번에 자를 수 있는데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기술이 잘라도 그게 붙일 수 있다고 하면 저는 하고 싶어요.
처음에 섭외 올 때 뭐라고 하면서 섭외 왔어요?
뭐? 아니 뭐 그렇지.
진짜 이게
죽어도 좋다 그랬다나 뭐래나.
근데 그 뭐 붙이고 이거 된다고 하면 어떤 느낌인지.
또 뭐 하고 싶으세요? 이제 저희가 좀 궁금한데요.
진짜 마약 만드는 장소에 가고 싶어.
뭐 미드에 나온 나르코스 이런 데서 나올 만한
뭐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진짜 어떻게 만드는 건지 궁금해. 이런 뭐 루이비통이나 샤넬이나 짜가리 있잖아. 그런 공장 가보시고 어떻게 만드는 건지 그런 것도 가고 싶고. 진짜 세계에서 가장 큰 고래가 있거든. 한 20m, 30m까지 있지. 그건 그냥 그거랑 같이 뭐 수영하고 싶고.
대왕고래.
고릴라를 만나러 싶어가지고 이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중인데 아마 잘 되면 갈 수 있거든.
그러면 진짜로 이렇게 만난다고요?
예, 보러 가요. 진짜 자연에 있는 있어요.
그냥 앞에서 이렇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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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안전장치 없이?
걔 형 그거 봤잖아요. 방탄유리 깼잖아요. 고릴라가. 방탄유리 금가 깼잖아요. 빵 때리는데 유리가 금이 쫙 갔어. 이게 쫙 금이.
야, 멋있다.
네?
멋있다. 그런 건 멋있지. 아무래도 그런 힘이 있으면 저는 약간 조금 이상해요.
<laughs>
그래서.